이지베이션 940 전동 스쿠터가 도착을 해서 지금 박스를 오픈을 하고 있어요. 무게는 한 45kg가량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나는 전동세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신제품을 갖고 리뷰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이지베이션사의 새로운 전동 스쿠터, 조금 미니멀한 사이즈인데요. 제품명은 ES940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은 기존의 ES 듀얼이라고 있었죠. 그 제품은 조금 큰 스타일로서 제품이라면 이 제품은 조금 더 이제 체급이 작은 그런 개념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전장 길이도 1m 60 정도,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먼저 듀얼 같은 경우 한 1m 80 나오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외형적으로 봤을 때도 둥글둥글해서 미니멀한 그런 사이즈로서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하실 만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제품을 제가 어제 받아서 간단히 조립을 해서 제품을 보니까 전체적인 만듦새가 아기자기한 게 여성분들이나 조금 체구가 작은 분들이 타시면 좀 더 어울릴 만한 스타일이겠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뒤에 시트도 아이를 태우고 여기 손잡이 대용으로 좀 쓸 수 있는 그런 개념의 손잡이가 있고요. 아이를 태우고 유치원, 어린이집, 등하원, 초등학교, 등하교 이렇게 좀 시켜줄 수 있는 용도로 쓰셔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바구니가 있어서 간단히 장을 보셔서 여기 수납을 하셔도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비닐봉지 같은 거, 장바구니 같은 거를 매달고서 주행을 하셔도 괜찮을 만한 디자인과 어떤 실용성을 갖춘 스쿠터로 보입니다. 색상은 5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색상은 한번 저희가 색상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본 제품은 48V, 60V 두 가지로 배터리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또 48V에서는 10A, 20A, 60V에서는 21A까지 총 3가지 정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나의 주행 패턴에 따라서 배터리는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멀리 가고 당연히 높은 출력을 원한다 하시면 60V 선택이 맞고요. 그냥 평지 위주의 길, 짧게 간다, 멀리 간다에 따라서 10A, 20A 선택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가장 효율성 있는 배터리 선택이 무엇이냐고 여쭤보신다면 60V 21A를 선택하시라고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배터리 48V 10A는 30km 정도 갈 수 있다고 하고요. 48V 20A는 60km, 그리고 60V 21A는 약 80km를 갈 수 있다고 메이커상에서 지금 표시를 해놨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막상 타시면 이 키로수를 절대 가실 수가 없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탑승자의 무게, 패턴, 주행 상황에 따라서 이 주행 거리는 얼마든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통상적으로 30% 정도는 마이너스에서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겨울 같은 경우는 그냥 반토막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실자동차도 겨울에는 주행거리가 반토막 났네, 반토막 났네. 그 내용이 바로 그런 것이거든요. 배터리의 성격상 특징적으로 겨울에는 더 출력을 내주지 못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간단히 제품 설명을 상세하게 드리자면, 전후에 tubeless 타이어 14인치 타이어고요. 14 곱하기 2.75 폭을 갖고 있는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Tubeless라는 거는 안쪽에 튜브가 들어가지 않는 타입을 말합니다. 그리고 전후에는 또 브레이크 시스템은 유압 브레이크가 아닌 드럼 브레이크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드럼 브레이크라고 해서 나쁜 것은 아닙니다. 관리가 편하고 수명이 길어요. 단점이라면 조금 밀림이 있죠. 그리고 모터는 48V 800W 출력을 내주는 모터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메이커상 등판 각도는 30% 정도 등판이 가능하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2인 승차가 가능합니다. 뒤쪽에 간단히 사람을 태울 수가 있고, 물론 성인 2명이 타도 크게 무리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또 사람이 탈 수가 있고, 포지션은 앞쪽에 발을 올려도 되고요. 그리고 옆쪽에 발을 올려도 됩니다. 이런 포지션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전자장치 같은 경우는 기어 3단까지 있어요. 1단, 2단, 3단, low, mid, high가 되겠죠. 라이트 on off, 그리고 방향 지시등, 크락션, 이 정도 간단한 기능을 갖추고 있고, 앞쪽에는 간단히 수화물을 수납할 수 있는 작은 헬멧 정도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크기고요. 간단히 장을 보신다든지 아니면 헬멧 수납하신다든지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백미러 동글동글하면서도 크롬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디자인과 잘 조화를 이루는 것 같고요. 이렇게 앙증맞은 백미러까지 기본적으로 포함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전후에 당연히 풀 서스펜션을 장착을 하고 있고요. 앞쪽 서스펜션, 뒤쪽 서스펜션. 그래서 승차감은 아주 소프트하지도 않고 그냥 말랑말랑한 정도, 그 정도 보통적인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탠드는 사이드 스탠드, 메인 스탠드 두 가지가 있어서 용도에 맞게끔 사용을 하시면 되고, 사이드 스탠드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내리고 타야 될 때 사용하시면 좋고요. 메인 스탠드 같은 경우 오래 세워둔다든지 또는 정비를 할 때 이렇게 세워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동작 설명 드리겠습니다. 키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요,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계기판에 속도, 배터리 잔량, 총 주행거리, 레디라고 뜨는데요. 출발이 되면 레디가 없어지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나이트 표시가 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제품은 배터리가 여기 안장 밑에 들어갑니다. 안장 밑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별도의 키예요. 키를 꽂고 시계 방향 돌려주면 안장이 열려요. 지금 여기 장착되어 있는 배터리는 48V 20A, 10A, 20A인데 이제 20A, 48V 중엔 최고 용량이고요. 60V에 21A까지 하면 이만큼 올라오겠죠. 그래서 공간이 이만큼 지금 떠요. 공간이 떠서 60V까지 넣을 수 있게끔 사이즈가 정해진 것입니다. 48V 20A 배터리는 딱 이만해요. 이거를 보니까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네요. 한 80년대 초등학교 아니고 국민학교 다니신 분들, <laughs> 자, 이런 도시락, 예, 갖고 다니셨죠? 보온 도시락. 그런 모양이에요. 되게 향설인데요. 그래서 이거 갖고 집에 들어가셔서 충전하셔도 되고. 신나는 전동세상은 주소지가 하남일 뿐 송파랑 상당히 근접해 있는 매장입니다. 이전에 있던 매장과 불과 거리는 3.8km 밖에 안 떨어져 있고요. 시간은 12분 정도밖에 차이 나지 않습니다. 서하남 IC랑도 가깝고요. 송파, 마천, 거여랑도 엄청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충전할 땐요, 충전기 소켓에 끼워서 콘센트 꽂아주고, 이런 잭이 있어요. 충전 잭. 그래서 이쪽에 꽂아주면 충전이 될 때 빨간불이 들어오고요. 다 되면 연두색이 들어와요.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지베이션은 폭발 방지 기능을 갖춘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조금이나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가장 배터리를 잘 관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완충이 되면 충전기를 오래 꽂아 놓지 마시고 가장 신속하게 빼주시는 게 최고 안전합니다. 충전이 완료가 되면 이렇게 갖다가 두시고 잭을 꽂아주시면 돼요. 방향이 절대 바뀌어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약간의 삼각형 모양이에요. 마름모꼴 삼각형 모양인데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고 전원을 켜주면 됩니다. 우측으로 돌려주면 이렇게 화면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48V 10A, 20A 같은 경우 공간이 조금 남기 때문에 여기에 간단하게 넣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단 여기 잭이 조금 너무 눌린다든지 그러지 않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덮어서 앉아서 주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향지시등 보겠습니다. 소리가 엄청 커요. 소리가 <laughs> 커서 이 소리가 나 너무 듣기 싫다라고 하시면 방법은 있어요. 스피커를 조금 소리를 줄여줄 수 있게끔 좀 막아준다든지, 때에 따라서 정말 안 쓰고 싶다 단선을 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크락션까지 되고 있고요. 여성분들이 타시면 정말 어울릴 것 같습니다. 남자분들이 타시기에는 조금 작은 느낌이 있고요. 딱 색상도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색상으로 라인업을 쫙 펼쳐놨어요. 옆쪽에 보시면 색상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정말 경이롭습니다. 신나는 전동세상은 연중 무휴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 우천시에는 미리 꼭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48V, 10A, 20A, 60V, 21A까지 가격 안내 드리자면 가격은 69만 9천원, 93만 9천원, 그리고 109만원까지 총 3가지 원하시는 컨셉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뭐 가격 대비는 제품이 괜찮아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가성비라는 거는 가격 대비 뛰어넘는다라는 개념보다는 이 가격에 대해서 만족스러운 가격이겠구나, 그냥 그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세 가지 중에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지베이션 신제품 전동 스쿠터 ES940이라는 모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성분들에게 그리고 덩치가 작으신 분들에게 조금 어울릴 수 있는 컨셉이에요. 제품이 컨셉 자체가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이어서 남자분들 덩치가 크신 분들 물론 타셔도 상관없겠지만 조금 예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리여리한 여성분들이 타시기에 더 어울릴 만한 제품이고요. 뭐 장보기, 어린이집 등하원, 그리고 초등학교 등하교 이렇게 시켜주는 용도로 뭐 간단하게 동네에서 또 시장 보시고 마트 가시고 이런 용도로 타시기에 정말 괜찮은 제품이에요. 힘들게 꼭 걸어 다니시지 마시고, 물론 건강에 걷는 게 참 좋긴 하지만 너무 또 걸어 다니시지 마시고 이런 거 타시고 조금 힐링도 하시면서 시대에 발맞춰서 조금 편안한 또 삶을 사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지베이션 ES940 영상이었습니다.
순정으로 나오는 부품을 써야죠.
네, 안녕히 가세요.
가끔 오셔서 점검 받으세요. 예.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